존경하는 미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서울 왕십리 기도혁명교회에서 기도운동을 펼쳤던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저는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런 영감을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또 메시지를 주시면서 방송하라 그래서 부족한 사람이 벌써 한 달 넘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 실력으로는 방송 다섯 편도 못할 겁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하고 있는 최옥석 티비의 최옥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미국 국민이여, 뭔 국민이여? 미국 국민이여, 미국은 주님이 세운 주의 나라다. 미국은 누가 세운 나라라고요? 주님이 세운 주의 나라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건너온 청교도 그 어, 중심으로, 청교도 신앙 정신으로 세워진 특별한 나라입니다. 사실 미국은 청교도 신앙으로 하나님이 세운 영적 나라입니다. 사실 미국은 청교도 신앙으로 하나님이 세운 신령한 나라예요. 사실은 미국은 청교도 신앙으로 하나님이 세운 차원 높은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미국을 크게 축복해서 하나님께서 미국을 통해서 뭔가 일하시는 놀라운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미국은 청교도 신앙으로 하나님이 세운, 세운 기적적인 나라고 신앙의 나라고 바로 주의 나라입니다. 주의 나라. 뭔 나라고요? 주의 나라라고요. 미국은 하나님이 세운, 그래서 아주 스페셜 특별한 나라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미국은 하나님이 세운 기적의 나라라는 걸 알아야 돼요. 미국은 하나님이 세운 복받은 나라, 사명의 나라, 아름다울 미자 아닙니까? 아름다운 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
미국은 그래서 세상 나라이면서 주와 그리스도 나라라는 바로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나온 말씀에 어, 워밍업 준비 나라입니다. 준비 나라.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생기는 바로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바로 준비적인 나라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세속적인 이런 나라에서 나팔절이 되면, 뭔절이 되면, 나팔절기가 되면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로서 영적인 통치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와서 직접 통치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통치. 그래서 신앙적으로는 신부신앙이 종교신앙을 다스린다는 것이고, 정치적으로는 정직 정치가 그동안의 이데올로기 정치를 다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지금 나팔절기 지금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시대적 변환기의 격동기입니다. 지금은 시대적 변천기의 지금 격동기라고요. 뭔가 우주적인 시대가 지금 계절이, 시절이 바뀌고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우주적인 시대가 세상이 바뀌고 있다고요. 사 차원의 세상이 우리에게 도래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물론이지만은 우주적인 시대가 지금 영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으로는 오순절에서 나팔절로 바뀌고 있어요. 오순절 여름절기에서 가을절기로 바뀌고 있다고요. 상생티비에서 그 가을절기를 가끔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사람은 이야기를 하면서 가을절기를 말한 사람 우리밖에 없다. 아닙니다. 성경은 지금부터 육천 년 전부터 가을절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교회에서 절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많이 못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시시한 나라가 절대 아닙니다. 미국은 뭔가 별 볼 일 없는 나라가 절대 아니에요. 미국은 일반적인 세속적인 나라가 절대로 아닙니다. 미국 국민 여러분, 미국은 주의 나라라는 자부심을 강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의 나라. 세상 나라이면서 주의 나라다. 미국 국민 여러분, 미국은 아무쪼록 세속적인 나라가 아니라 주의 나라라는 것을 여러분은 긍지를 가져, 긍지를. 뭔지를 긍지. 미국 국민 여러분, 미국은 일반적인 나라가 아니라 주의 나라라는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가져야 돼요. 그래야만 미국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해결될 거라고. 그렇다면 미국이 주의 나라라면 어떤 나라가 되어야 하느냐? 그 답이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 일 장 팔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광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주의 나라, 이 홀이라는 말은 다스린다, 통치한다 그런 말입니다. 홀이 뭐라고요? 지팡이라는 뜻인데 영적으로 다스린다, 통치한다 그런 의미예요. 그 의미, 의도를 알아요. 의도를. 이걸 알아야 돼요. 지팡이면 지팡입니까? 아니에요. 그 영적인 의도, 의미를 알아야 한다고요. 바울 사도는 그래서 주의 보좌와 주의 나라를 강조했어요. 주의 보좌와 주의 나라. 자, 미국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전에 워밍업으로 하나님의 세워준, 저는 주의 나라가 미합 중국이라고 봅니다. 미합 중국. 그러니까 미국이 여기서 잘하면 진짜 나팔절기의 주의 나라가 되겠지만은, 다시 합니다. 미국이 신부신앙과 정직정치하면 진짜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지만은, 그렇지 아니하면 준비, 그저 준비 작업만 하고 끝날 겁니다.
성경은 몰라서 그렇지 놀라운 책입니다. 성경은 몰라서 그렇지 세상의 모든 비밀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히브리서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바울 사도는 성경은 한 가지 사실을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기록해 놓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모양과 여러 가지 상징과 여러 가지 비유와 여러 가지 그림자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 뭘 말씀일까요? 그 한 가지가 뭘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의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의 사실을 인간들에게 가르쳐야 할 텐데 예수님 육신을 입고 오니까 그저 육신 예수로만, 역사적 예수로만 신학자들 가운데 보는 사람 엉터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적인 예수님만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이 땅 오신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 한 가지 사실인 예수님을 강조하시면서 그분이 세계를 지으셨다고 창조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히브리 일 장 이 절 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예수님은 창조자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아들, 아들, 그러니까 야, 아들에 대해서는 좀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뭐라 그러느냐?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다. 더 이제 뚜렷하게 이야기합니다. 자, 히브리 일 장 삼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영광이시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바로 예수입니다.
모세는 영광의 광채를 율법의 수건으로 가려뿐 거예요. 그 고린도후서 나오지 않습니까? 율법의 강, 수건으로, 뭔 수건? 율법의 수건으로 가려뿐 거야. 그게 구약 성경이에요. 왜 유태인들이 예수님을 모르느냐? 율법 토라 관점으로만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절대 이거 인정이 안 된 거야. 그 당시에 또 그노시스라는 영지주의 이단은 영은 육이 될 수 없다. 이거 영지주의 교리의 일 번이에요. 영은 뭐이 될 수 없다? 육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영지주의는 교묘하게 영적인 일을 하면서 아주 강력한 이단 중에 이단이 그노시스 영지주의가 초대교회에 만연했습니다. 자, 자, 그래서 히브리 일 장 삼 절에 이는, 이는, 이는 그 말이에요. 예수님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다. 임마누엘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그 본체의 형상이다. 예수님은 한마디로 하나님 본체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형상이신 분인데 원수 마귀는 종교 자유주의 신학으로 이걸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영광의 광채를 비추지 못하게 모세는 율법으로, 율법의 수건으로 가렸고 지금은 종교 자유주의 신앙으로 가린 거야. 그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그 중에 이 세상 믿지 아니하는 다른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이 세상 신이, 이 세상 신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철학으로 점철된 종교 자유주의 신앙, 귀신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모른 거야. 마귀 쓰임 받은 줄, 마귀가 그렇게 가르친 줄 모르니까 이게 문제, 이거 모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아, 저, 저, 십자가 지지 말라고 예수님을 이어선 건데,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은 아니 인격도 있으신 분이 왜 제자들 다 앞에서 그냥 날 그래 뿝니까? 그랬으면 베드로는 끝났어요. 마귀가 사로잡아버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깨우친 다음에 내가 삼 일 있으면 십자가 달려서 죽으리라 하고 말씀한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원수 마귀 사탄이 아주 간교합니다. 간교해. 치를 떨 정도야. 치를. 징그럽게 한이 없어요. 근데 우습게 하는 거야. 눈에 안 보이니까. 이제 이거의 문제예요.
그래서 모세 때는 영광의 광채가 빛을 비치 못하게 뭘로 했다고요? 율법의 수건으로 가렸다. 지금은 종교 자유주의 신앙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를 늘 가리는 거예요. 역사적인 예수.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이 마귀 쓰임인 줄 모르고 학문적인 아주 그냥 대단한 것인 줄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장신 칠십칠 기 나왔습니다. 마지막 때 배운 것이 성경 비평하기예요. 와, 그 교수님 하는 말이 성경을 비평해야 훌륭한 목사가 된다. 그걸 강조하더라고요. 성경은 믿어도 부족한 책이야. 그런 정신 빠진 교수가 지금도 장로신학교도 그럴 겁니다. 감신도 마찬가지고 성경 비평, 코란, 코란을 비평한 학과가 있겠습니까? 불교 경전을 비평한 데 있겠냐고. 마귀 역사는 그걸 모르고 아주 그 수준 높은 학문인 줄 알고 문서설과 성경 비평을 가르치더라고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 당시에 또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다른 모든 것을 모든 걸 해보고 직접 해보고 비판을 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 캬바레 한번 다 가보고라고 그걸 숙제를 내주더라고요. 세상에. 그래서 우리 저 신학생들이 순진하게 저 천호동에 캬바레 한 이십 명이 몰려갔더니 남대문 경찰서에서 온 줄 알고 그냥 그 앞에 문지기가 그냥 어서 오십시오 하고 다 인사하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정장을 입고 하니까 남대문 경찰서에 나온 줄 알더라고요. 참, 또 한 가지 무서운 것은 푸닥거리 무당을 우리가 돈을 주고 한번 모셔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우리가 나쁘다 좋다 해야 된다. 제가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만 원씩 내란 것을. 그게 뭔 짓거리입니까 그것이. 그 정도 신학이 타락했어. 그것을 어디서 배웠냐? 다 미국서 유니온 신학교, 여러분 잘 아시는 프린스턴 신학교, 대개 한국 프린스턴 신학 나와야 장로의 신학교 교수가 돼요. 풀러 신학교, 미국 신학기가 회개하다 회개하대. 자, 자, 그래서 영광의 광채를 가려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면 아들이란 것이 무엇이냐? 본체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신데, 빌립보 이 장 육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왜 아들이라고 성경에 기록해 놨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니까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해가 안 돼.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니까 또는 철학적으로 신의 아들인 신이라는 의미도 있고 하나님과 연관성을 지켜서 아들이라고 불리워질 것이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고지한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불러질 것이요. 사람들이 예수 임마누엘 하나님이신데 아들로 불려질 것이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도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불러진다는 것인데 그걸 진짜로 그냥 해본 거야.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터툴리안이라는 교부가 삼위일체 교리는 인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신을 가장 정확하게 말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이지만은 삼위일체지만은 사실은 예수님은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라고 해야 정답입니다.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기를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다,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지. 자, 이사야 구 장 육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시고, 자, 예수님이죠. 한 아기가 나는데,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한 아들. 그러니까 그 아기가 아들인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아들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전능하신 무엇이다? 여러분 찾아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 다음 영존하시는 아들이 아니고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영존하신 뭐라고요? 아버지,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하게 했습니다. 예수님도 직접 나와 아버지는 유대인들이 그냥 당신 정체를 밝히라. 당신이 뭐냐 함께 예수님께서 말해줄까? 말해줄까? 함께 말해봐라, 말해봐라, 말만 해봐라. 함께 나와 아버지는 꼭 알고 싶다고 하면 하나다. 그런 그냥 돌로 그냥 예수님 칠한 것이에요. 미국은 미국은 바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피로써 세운 나라가 나는 미합 중국이라고 봅니다. 주님은 피로 세운 교회가 있지만은 수많은 피로 세운 나라가 바로 미합중국 유에스에이입니다. 유에스에이. 이것도 모르고 그냥 세상적인 나라로만 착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어떤 나라를 세우느냐? 신앙적으로는 다윗 위에 앉은 신부 신앙과 정치적으로는 공평과 정의의 정직 정치를 표방한 나라를 세운다는 것입니다. 바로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그래서 주의 나라가 되면 영원한 나라가 된다. 주의 나라, 주의 나라입니다. 주의 나라, 주의 나라입니다. 주의 나라입니다. 주의 나라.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칠 절에 보면 그랬지요. 공평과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다윗 위에 앉아서. 이사야 구 장 칠 절을 여러분이 한 절 좀 넣기 바랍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 제가 빠졌어요. 이사야 구 장 칠 절. 거기 보면 다윗 위에 앉아서 공평과 정의로 나라를 다스릴 때가 온다는 것이에요. 제가 깜빡 빠졌습니다. 그래서 주의 나라가 되면 영원한 나라가 된다. 미국은 주의 나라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시편 백사십오 편 육 편 십 절에 시온아 여호와 네 하나님은 영원히 대대 통치하시리라 했어요. 자, 그렇다면 미국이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미국이 어떤 복을 받느냐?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첫째로, 첫째로 히브리 일 장 구 절 상반절 내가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으며. 그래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주님이 사랑해 주십니다. 주님 뭐 해준다고요? 주님이 미국을 사랑해 주셔요. 주님이 미국을 사랑해 주신다고요. 주님이 미국을 사랑해 주셔요. 믿습니까? 주님이 미국을 사랑해 주셔요. 그래서 미국은 주의 사랑을 받는 주의 나라가 돼야 돼. 날 사랑하시 미국을 사랑하시 미국을 사랑하시 성경에 써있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님 권세 많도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히브리 일 장 구 절 중반절, 그러므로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 그래서 미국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하나님의 미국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미국의 하나님이 되어주셔. 미국은 하나님을 모시는, 시편에 나온 대로 하나님을 믿는 복된, 복받은 나라 아닙니까? 세 번째입니다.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계속 사명의 국가가 될 겁니다. 즐거움의 기름을 내게, 아, 세 번째, 즐거움의 기름을 내게 부어주. 그래서 기름을 분다는 말은 사명 준다 그 말이에요. 사명. 이 기름이란 것은 여러분, 그리, 그리스도란 말은 기름이야, 기름. 기름 부음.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아닙니까? 메시아. 메시아의 나라가 돼. 그리스도의 나라가 돼. 얼마나 좋습니까? 네 번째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전 세계에서 뛰어나게 하신다고 히브리 일 장 구 절 하반절 내 동료보다 승하게 하셨도다 하였고 그랬어요. 승하게 하신다는 것은 뛰어나게 해주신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간다는 것이에요. 뛰어나가신다는 말은 복이 임하게 한다 그 말입니다. 이십팔 장 이 절 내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미국은 영적인 주의 나라, 신령한 주의 나라, 사명의 주의 나라, 특별한 주의 나라, 하나님의 함께하는 주의 나라, 기도하는 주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미국은 세상 나라면서 주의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미국은 인간 나라면서 주의 나라, 미국은 육신 나라이면서 주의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주의 나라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미국을 늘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 꼭 들으십시오.